용종 3800개, 한아름. 하트 최준용 배변주머니 뽀뽀 약과였네. 이거 부작용? 퍼펙트라이프. 오늘 30일 오후 8시 방송되는 TV CHOSUN 퍼펙트 라이프에서는 명품 배우 최준용이 15세 연하 아내 한아름과 함께 나와 사랑 가득한 일상을 전한다. 스튜디오에 손을 잡고 등장한 부부의 모습에 MC 현영은 언제 봐도 신혼부부 같은 느낌이라며 환영한다. 꿀이 뚝뚝 떨어지는 두 사람의 모습에 패널 신승환이 결혼한 지 꽤 되지 않았는지 물었고, 최준용은 5년 차라서 아직 신혼이다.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는 사랑꾼 면모를 보여 훈훈함을 자아냈다. 아내 한아름도 남편이 담배를 끊은 지 4개월이 됐다. 며 남편 이야기를 이어갔다. 현영은 그래서 그런지 맑아졌다. 신승환은 젊어졌고 혈색이 훨씬 좋아지셨다. 며 더 건강해진 최준용의 모습에 감탄을 쏟아냈다. 패널 이성민은 금단현상으로 군것질을 하기도 하던데 그렇지 않은지 궁금해하자 최준용 부부는 금단현상으로 군것질을 하지는 않고 예전보다 뽀뽀를 더 많이 한다. 고전의 스튜디오를 충격에 빠뜨렸다. 출연자들이 놀란 틈을 타 뽀뽀하는 두 사람 모습에 MC 오지호가 이거 부작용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의 스튜디오가 웃음바다가 됐다. 퍼펙트 라이프. 오늘 방송에서 부부는 신혼집을 연상케 하는 아늑한 분위기의 집에서의 아침 일상을 공개한다. 먼저 잠에서 깬 최준용은 아내 한아름을 20번이 넘는 뽀뽀 세례로 깨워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한다. 이후 두 사람은 집 근처 수목원에서 데이트를 즐긴다. 맑은 하늘 아래 손잡고 걸으며 포토타임을 가지는가 하면 족욕 카페에서 힐링하는 모습도 공개한다. 최준용은 아내가 가게에서 하루 8시간 정도는 서서 왔다 갔다 하니까 발바닥이 아프다고 해서 족욕하러 갔다 며 데이트 코스 선정 이유를 전했다. 이뿐만 아니라 최준용은 아내 한아름을 위해 발 스크럽부터 마사지까지 해주며 다정한 면모를 보여 이성미가 참 결혼 잘했다 며 부러움을 표했다. 스튜디오에서 일상 영상을 함께 보던 아내 한아름은 눈물을 훔치기도 했다. 남편이 없었으면 어쩔 뻔했나 생각이 든다. 남편을 만나기 전에 너무 힘들어서 죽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는데 지금 너무 행복하다 고 말문을 열었다. 여자 현영은 나도 눈물이 날 것 같다 며 함께 울컥했고, 신승환은 사랑이라는 단어가 가지는 행동과 분위기가 담겨있다 며 두 사람의 행복한 일상을 응원해 뭉클함을 더했다.
한편 최준용은 2019년 10월 한아름 결혼식을 올렸다. 당시 최준용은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해 아내의 긍정적인 모습에 결혼을 결심했다고 밝혔다. 한아름은 2013년도 33세 때 손바닥만 한 혈변 세 덩어리를 보고 너무 놀라서 병원에 가니 대장 용종이 3800개가 있다고 했다. 언제 암이 될지 모른다고 해서 대장 전체를 절제하는 수술을 하고 배변주머니를 착용하고 생활하고 있다. 가슴 아픈 사연을 밝혔다. 이어 33세에 수술하고 39세에 남편을 만났다. 결혼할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했고 완전히 포기한 상태였는데 이분이 내 배변주머니에 뽀뽀했다. 고 애정을 드러냈다. 사랑꾼 부부 최준용, 한아름의 일상은 오늘 30일 오후 8시 TV CHOSUN 퍼펙트 라이프에서 만나볼 수 있다.